할 수 있는 방법을 아무리 말씀드려도 여러분이 태도 자체가, 마인드셋 자체가 나는 안 돼, 나는 달라, 나는 의미가 없어 라고 생각하면은 정말 어디 할 수가 없어. 내가 이거를 정말 하려고 덤벼드는 거하고 안 되는 이유를 찾아보는 거하고는 이게 입장차가 좀 굉장히 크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생각에 그냥 함몰돼 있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해도 안 되고 어차피 안 될 게 뻔하니까 자소서 쓰고 뭔가를 만드는 게 되게 쓸데없는 것 같고 여기에서 계속 반복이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지금의 시대의 변화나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을 보면은 사실 지금은 빨리 그냥 어떤 형태로건 시작을 하시는 편이 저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희 커뮤니티에 오시는 분들이 그런 가치에 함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어떤 회사는 잘 갔다, 어떤 회사는 못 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미 잘못된 거예요. 커리어가 시작된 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 자체를 박수를 치고, 야, 이제부터 당신의 커리어를 어떻게 메이킹하고 잘 만들어가냐가 우리의 커리어의 시작이지, 마치 대기업 가면 우와 너 진짜 잘 됐구나. 아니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니까. 점핑에 대한 것도 더 큰 기회를 향해 점핑하는 거지 큰 회사 갔다고 점핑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정말 완전 old fashioned한 마인드야. 완전 그 꼰대 마인드, 꼰대 마인드. 물론 큰 회사를 갔을 때 기회 얻는 것도 사실이야. 제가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거기 가면 마치 뭐 대단한 무슨 뭐 커리어가 시작됐다, 아니라니까요. 거기 가서도요 커리어 썩고 물경력 하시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그분들 마음속에 어마어마한 고민들 많아요 여러분. 그 안에서 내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미래를 그려가면서 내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 나는 어떤 의미를 찾을 거냐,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만들어낼 거냐, 여기에 도전하세요 여러분. 아니 그게 진짜 여러분 세대 맞는 고민이라니까. 왜 여러분 부모님 세대 꼰대라고 뭐라고 그러면서 여러분 머릿속은 그 꼰대 마인드가 그대로 있냔 말이야. 난 이거에 대해 진짜 질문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존중해 달래매. 근데 왜 직업에 대한 부분에서는 왜 어른들의 마인드를 쫓아가려고 그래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 하세요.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되는 걸 과감하게 도전하세요.